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십 강 명심보감 정기편입니다. 새로운 글자 볼까요? 외과, 오이과. 이거는 더 양쪽은 덩쿨이고 요 밑에 오이가 하나 달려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외과, 참외할 때 외과 됩니다. 밭전은 밭과 그 골 사이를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놓은 거죠. 밭전. 다음 드릴납은 실사와 안내로 구성됐죠. 예, 원래는 실이 물에 젖다. 근데 물들여 말린 실을 예, 집안에, 안내, 집안에 보관한다는 데서 들이다, 바치다 이 뜻이 된 글자가 됩니다. 예, 물감을 들인 실을 집안으로 들놓다 해서 들일 납이 되었다. 다음 신리, 예, 요거는 위에 주검시, 왼쪽에는 간다는 뜻의 자축거리를 척, 그 위에는 요거는 배주의 변형입니다. 그 다음 밑에 요거는 뒤져올치, 예, 본뜻은 보행이죠. 걸어가는 거죠. 간다는 뜻이죠. 요거는 주검시는 죽은 사람이 아니라 산 사람이죠. 그래서 신, 가는 데서 신을 뜻한 신리가 되었습니다. 신리. 오얀리는 나무목 밑에 아들자죠. 원래 본뜻은 자두나무입니다. 자두나무인데 앞에 밑에 아들자가 돼서 오얏 열매도 되죠. 오얏이 뭐냐 하면은 자두를 뜻합니다. 자두. 가지런할 정은 묶을 속 칠복 바를정이죠. 바를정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죠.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바르도록 묶어서 옆에서 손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가지런할 정, 정돈할 정 이렇게 뜻이 된 겁니다. 다음 갓관은 위에 덮을 멱이죠. 예, 뭐 비단 덮개를 뜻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 어뜸은 이거는 뭡니까? 사람 머리가 큰 모습을 나타냈죠. 그 다음에 마디초는 손의 모양이죠. 예, 손으로 비단 모양의 물건을 잡고 사람 머리 위에 예, 무엇을 씌워주고 있는 모습에서 갓관이 된 거죠. 갓관. 예. 외과, 밭전, 드릴, 납, 신리, 오얀리, 가지런할 정, 갓관. 그렇습니다. 예. 내용 볼까요? 태공이왈 과전의 불납리하고 이하의 부정관이니라.
태공은 태공망, 강태공을 뜻하죠. 태공이 말했다. 뭐라고? 외밭에서 신발을 들이지 말고, 신발을 들이지 말라는 것은 신발을 고쳐 신지 말고, 외밭, 외밭에서 신발을 고쳐 신으면은 멀리서 보면 어떻게 보입니까? 외를 따먹는 것으로 보이죠. 예. 이하엔 부정관이니라. 자두나무 아래에서는 갓을 바로 하지 마라. 갓을 바로 만진다는 것은 뭡니까? 갓끈을 만지면 멀리서 보면 자두 따는 걸로 보이죠. 곧 의심하는 행동을, 남에게 의심하는 행동을 하지 마라는 것을 두 가지의 예시를 했죠. 외밭에 들어가서 외밭에서 신발을 들이지 말고, 자두나무 아래에서는 갓을 바로 잡지 말라. 옛날 사람들이 먹는 게 귀하니까, 예, 어떻게든 먹어보려고, 주인 몰래 먹으려고 하는 일이 많아졌죠. 요즘은 뭐 배가 부르니까 이런 일은 상상도 못하지만은, 그리고 또, 예, 이런 것은 훔치는 게 도둑이라고 해서 벌이, 벌이 되지만 옛날에는 그런 거를 크게 벌로도 여기지 않았어요. 예, 생계가 뭐 생계를 위한 거니까 자두나무 아래서는 갓을 바로 하지 마라. 남에게 의심받을 행동을 하지 말라. 이런 뜻이죠. 읽어볼까요? 태공이 왈 과전에 불납리하고 이하엔 부정관이니라. 아닐 불자 뒤에 지읒이나 디귿 발음이 올 때는 불자를 부로 읽죠. 이거는 불자고 이거는 부로 읽는 게 불납이고 이건 부정이죠. 예. 한번 더 읽어볼까요? 태공이 왈 과전에 불납리하고 이하에 부정관이니라. 남에게 의심받을 행동을 아예 하지 마라. 멀리서 봐서 이 사람 의심이 갖는 행동을 애초에 하지를 말하는 거죠. 예. 자, 오이가와 자두, 오얀리의 과일을 두고 불납, 신발을 고치지 말고 부정, 갓을 바로잡지 말라는 부정의 대꾸를 이루고 있다. 이는 곧 남에게 의심받을 행동을 하지 말라는 의미다. 그렇죠? 예. 송자대전을 지은 송시열은 송다제, 송자대전에서 남중휘에게 보냄이라는 편지에 그런데 지금 해답을 받아보니 진실로 그럴 염려가 있으니 집사의 과전과 이하의 깊은 뜻을 볼 수 있네. 과전의 불납리요 이하의 부정관하는 남에게 의심받을 행동을 하지 말라는 그런 그 의미를 보여주는 것을 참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해서 위의 내용을 줄임말로 혐의를 멀리하라는 경계하에 글을 보낸다. 미리 남에게 의심받을 행동을 하지 말라는 거죠. 예. 이런, 이런 내용을 이, 이런 편지에서 서로 경계하는 뜻으로 이런 구절로 요약해서 과전 이하하면 바로 알아들으니까 이렇게 쉽게 예, 의사를 전했다. 예.
태공이 말하기를 외밭에서 신발을 고치지 말고 자두나무 아래에서 각근을 바로 하지 말라. 각근을 바로 고치지 말라. 예, 곧 의심받을 행동을 하지 말라. 그렇죠? 읽어볼까요? 태공이 왈 과전에 불납리하고 이하엔 부정관이니라. 한 번 더. 태공이 왈 과전에 불납리하고 이하에 부정관이니라. 예. 자, 우리 앞에 했던 거 복습볼까? 여기 또 태공이 나오네요. 태공이 왈 욕양타인된, 타인을 헤아리고자 할진된 선수자양하라. 먼저 모름지기 스스로를 헤아리라. 상인지언은 남을 상하게 하는 말은 환시자상이니 도리어 이는 스스로를 상하게 하니 함혈분인이면 피를 머금고 남에게 뿜는다면 선호기군이라. 먼저 그 입이 더러워진다. 예. 남을 험담하면 내 입부터 더러워진다는 거죠. 예. 범희는 무익이요. 모든 놀이는 이익됨이 없고 유공유지, 유근이 유공이라. 오직 부지런함만이 공이 있다. 태공이왈 과전에 불납리하고 이하의 부정관이니라. 그렇죠? 다시 읽어볼까요? 태공이 왈 욕양타인인된 선수자양하라. 상인지언은 환시자상이니 함열분인이면 선호기군이라. 범희는 무익이요 유근이 유공이니라. 태공이왈 과전에 불납리하고 이하엔 부정관이니라. 한 번 더. 태공이왈 욕양타인인된 선수자양하라. 상인지언은 환시자상이니 함열분인이면 선호기군이라. 범희는 무익이요 유근이 유공이니라. 태공이왈 과전에 불납리하고 이하엔 부전관이니라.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